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? 소에게도 사람 같은 지문이 있다고 합니다. 소의 코를 가까이서 본 적 있나요? 젖은 듯 말랑하고 울퉁불퉁한 무늬가 보이죠. 그냥 주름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꽤 특별합니다. 소에게도 사람처럼 각각 다른 무늬가 있습니다. 지문처럼요. 이걸 비문이라고 부르죠. 사람은 손가락을 씁니다. 소는 코를 씁니다. 위치는 다르지만 역할은 비슷합니다. 소의 코 무늬는 태어날 때 이미 정해집니다. 자라면서 커질 뿐 모양은 바뀌지 않습니다. 쌍둥이 소라도 코 무늬는 다릅니다. 복사본은 없습니다. 완전한 개별 디자인이죠. 이 비문은 실제로 사용됩니다. 농가에서는 소를 구분할 때 활용하죠. 귀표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목걸이는 바뀔 수도 있죠. 하지만 코 무늬는 절대 헷갈리지 않습니다. 예전에는 잉크를 발라 종이에 찍기도 했습니다. 말 그대로 코 지문 채취죠. 요즘은 더 편합니다. 사진 한 장이면 됩니다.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데이터로 저장하죠. 이 무늬 덕분에 소도 신분 확인이 됩니다. 말 못해도 정체성은 확실하죠. 재미있는 건 사람 지문과 비슷한 점입니다. 복잡할수록 개성이 강해 보입니다. 소의 코를 보면 성격이 보일 것 같기도 합니다. 실제로는 과학이지만 왠지 정이 가죠. 우리가 소를 다 똑같아 보인다고 생각한 건 사람 기준이었나 봅니다. 소 입장에서는 각자 얼굴이 다르죠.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. 소에게도 사람 같은 지문이 있습니다. 손이 아니라 코에 찍혀 있을 뿐이죠. 다음에 소를 보게 되면 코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. 그 소만의 고유한 무늬가 거기 다 들어있죠.